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숫자만 고집하는 대한민국 1등 닭꼬치 순회 닭꼬치. 그동안 많이 못 드셨죠? 이게 한 주셨는데 되게 오랫동안 못 먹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저도.
순회 닭꼬치 너무 맛있어요.
순회 닭꼬치뿐만이 아니라 종체전까지.
네, 종체전도 이게 너무 오래 기다린 느낌이에요.
예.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즌이 굉장히 좀 길게 느껴지는데, 자, 오늘도 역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경기들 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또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번 시즌이 약간 독특해진 게 그 순회 닭꼬치상 다승 왕 때문이어서 그런지 지금까지 6년 차를 기록하고 있는 종족 최강전에, 예, 종족 최강전에 올킬이 4주차인데 20만 원씩밖에 안 남은 남종최, 레종최 다 해서 이런 경우가 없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다 빼먹고 있어요 지금.
올킬이 4주차까지 지금 이제 이번 주가 4주차죠.
네. 한 80만 원이 쌓여야 되는데. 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근데도 올킬 상금이 20만 원 초기화가 됐다는 거는 벌써 두 번 나왔죠?
그러니까. 그렇죠.
올킬이? 야, 이건 선수들이 정말로 눈에 불을 켜고 약간 빡게임을 한다는 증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습니다. 네. 파이브 히어로님 100개 감사드리고요. 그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남종최 같은 경우는 유영진 선수의 현재 포스를 올킬로 보여줬고, 그 다음에 갓은 건재하다라는 것을 이영호 선수가 또 보여줬고.
네. 저번 주에도 이영호, 저저번 주죠? 그러니까 가장 최근 종족최강전 이영호 선수가 나와가지고 다 잡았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선봉 올킬.
전부 다.
예.
야, 선봉 올킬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그걸 또 해낸 게 또 이영호 선수고, 또 오늘 라인업을 보시면 아마 후덜덜 하지 않을까.
네. 그렇죠. <laughs> 그 발표가 됐을 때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가 그거였어요. 테란 라인업 보소.
어떻게 이겨? 약간 요런 느낌.
<laughs> 그렇죠.
아마 궁금하실 텐데 라인업 한번 볼까요?
네. 그렇죠. 예, 자, 준비된 자막을 통해서 현재 어디까지 와 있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시는 것처럼 종족 최강전은 총 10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늘이 이제 4주차고요. 올킬 상금 현재 20만 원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순회 닭꼬치상, 즉 다승왕상을 향해서 지금 두 명의 선수가, 아까 우리 매니저가 이제 알려드렸는데 두 명의 선수가 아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유영진 선수가 7승 무패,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5승 무패로 사실 그 팀 내에서도 내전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려도 디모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유영진 선수가 7승 무패예요. 이게 사실 4주까지 왔는데 7승 무패가 된다라는 게 이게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유영진 선수가 그걸 해냈단 말이죠. 거기다가 이영호 선수도 그렇고 또 매 시즌마다 뭐 그 지난 뭐 세 번째 시즌이든 뭐 두 번째 시즌이든 다 다승 왕은 사실 이재호 선수가 했단 말이에요. 뭐 16승 막.
거의 이재호 선수가 종족 최강전 유일무이한 기록, 제가 알기로는 12연승이었나요?
예. 그랬죠. 예, 12연승 그리고 총 16킬.
네. 16킬의 그 데스가 중요하죠. 뭐 한 2데스.
예, 2데스.
와, 진짜 이거 뭐 사람의 전적이 아닌 공방에서 그 게임을 하는 그런 전적을 여기 종족 최강전에서 보유를 했었는데, 그런 이재호가 지금 0승 1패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만큼 얼마나 이번 시즌이 치열하다는 거를 치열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에 반면에 유영진 선수가 7승 0패했다는 건 정말 기량이 정말 많이 올라왔구나, 이렇게도 평가할 수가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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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방마인거래님이 다른 종족 입장으로서는 이영호, 이재호, 유영호 3호랑이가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네. 와.
보시면 압니다.
앞 글자에 이응 들어가는 그 게이머들이 테란을 잘하나?
<laughs> 아, 임진묵.
임요환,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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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네. 사실 따지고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인업, 뭐 어느 하나 종족이 빠지지 않습니다.
오.
그런가 하면 토스 같은 경우도 행당동 가자님 오늘 라인업이 아찔하네요.
네. 아, 오늘 아찔합니다.
볼만하죠?
야, 토스 라인업 같은 경우도 제 생각에는 장윤철, 김택용, 도재욱이면 현 토스 3대장이라 해도 이상하지 않은, 예, 뭔가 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뭐 그 정도의 라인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예. 예.
저그 라인업 같은 경우도 임홍규, 김민철.
예.
거의 지금 종족 최강전, 예, 김민철 선수는 뭐 터줏대감 대표 뭐 라인업 저그였고, 임홍규 선수 같은 경우는 1위, 저그 1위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야, 이거 정말 강하고, 박준오 선수도 기량이 최근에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종족 챌린지에서 당당하게, 예, 다키를 기록하면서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디모님 생각이랑 똑같은 게 저그도 나쁘지 않은데 <laughs> 테란하고 토스가 상대적으로 강하다 보니까 왜 그거 있죠.
네.
순애닭꼬치에서 이 매운맛도 맵긴 한데 그 불땡이 <laughs> 워낙 매워서 그러니까 그렇죠.
테란토스가 불땡 맛이고 저그는 매콤인데 또 매콤이 또 은은하게 또 맛있거든요.
은근히 맵죠.
예, 오늘 또 은은하게 또 잘 이기리라 믿습니다.
예. 회장님이 누님께 337개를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저희 박 회장님입니다.
아, 역시 회장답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상 오늘 같은 경우는 저도 또 개인 방송에서 물어봤는데 다들 사실 이게 물고 물리는 종족 최강전이라서 어떤 종족이 최종적으로 승리를 할 것 같다라는 예측을 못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오늘 같은 경우는요, 제가 단언컨대 까봐야 알아요.
예. 예. <laughs> 한번 까볼까요?
<laughs> 절대 저희가 예측한 게 불가능.
<laughs>
오늘 우리 딱 그 보통 종족최강전 진행하다 보면 이게 말씀하시거든요, 형님이.
그렇죠. 예, 예. 예, 예.
오늘 어디가 좀 세 보여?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오늘은 사실, 예, 예측 불가고요.
그렇죠.
오늘 그냥 미친놈이 어디서 나오냐, 어느 종족에서 미친놈이 나와서 정말 미친 플레이를 하느냐, 요거에서 갈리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승왕 상금이 333만 원이 걸린 게 굉장히 이게 좀 또 다른 맛을 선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에릭 팩님인가요?
에릭 페익.
예, 예. 오늘도 순애닭꼬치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매니저들의 안내에 따라서 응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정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모든 음식을 먹을 때 먹는 순서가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다 세가지고 뭘 먼저 먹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
네. 제가 봤을 때 오늘 거를 타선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마 저희가 이제 예측을 했는데 지난주에 꼴등을 했던 종족이 토스거든요.
예.
그러면 토스의 선봉이 나와서 맵과 상대의 종족을 고르는데 그동안에 일정했던 패턴, 김택용 선수가 다승왕을 좀 노리면서 먼저 나와 저그를 잡고 바로 죽는.
프로토스 팀. 그쵸. <laughs> 그게 일정한 패턴? 예, 오늘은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네. 하지만 또 올킬 욕심을, 그 다승왕 욕심을 부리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열고 보도록 하죠.
그쵸.
그럼 더그아웃으로 가서 토스팀에 누가 선봉으로 나오는지 우리 예측대로 가는지 아니면 거꾸로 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그동안은 김택용 선수가 그래서 욕심을 드러내서 지금 현재 김택용 선수가 얻어간 성적은 1승 2패예요.
1승 2패.
네.
저그를 잡고 그리고 또 저그를 골랐었는데 임홍규 선수의 구드론, 기습 구드론에 한번 당했었죠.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욕심을 또 부리냐 아니면 이번에는 조금 뭐 다른 가능성이 있는 장윤철 선수는 요즘 도재욱 선수 어마무시하다면서요.
와, 도재욱 선수가 정말 어마무시하고요.
예. 예.
아니 이거 오늘 토스 라인업 그냥 최상급이에요.
그렇죠.
최상급.
최고로 진짜 냉동이 아닌 생생한 생닭을 쓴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토스인데 과연 지금 또 디스코드에서 여러 가지 논의를 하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네. 과연 그 형님의 예측대로 프로토스가 나와서 예를 들면 링인블룸 저그전 이런 거 하면 조금 안정적이거든요.
예. <laughs> 김택용. <laughs> 네. 네. 근데 그렇게 하기엔 너무 상대가 판을 짜게 길게 좀 짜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렇죠.
네.
어떤 선택을 할지 저 다른 주보다 좀 더 궁금해지긴 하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길게 또 페넌트레이스를 본다면은 그것도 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적인 욕심도 있습니다만 우리 종족의 욕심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clears throat> 자, 예, 예.
아직 4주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1위를 조금 약간 한 두세 주차 따낸다면 결승 직행을 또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지금은 테란이 단독 선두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렇습니다.
네. 예측 그대로 가네요.
<laughs> 아니, 근데 택용 선수 만약에 저랬다가 또 그 똑같은 패턴 그렇게 나오면은 욕 먹을 건데.
<laughs> 자, 넷에서 좀 단호한 의지가 야, 나갑니다.
<laughs>
웃음 웃음까지.
예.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받아둔 성적표는 1승 2패.
네.
<laughs>
우리 에릭 페잉님 150개 별풍선 선물하시면 쪽지가 갑니다.
예, 예, 예.
그럼 쪽지에다가 받으실 주소 적어주시면은 집까지 편안하게.
그렇죠. 우와!
예.
김민철.
오,
야,
김민철.
맵다. 매워.
야, 저는 사실 냉정하게 박준오가 나올 것 같았어요.
맵다. 예, 예, 예. 저도요. 솔직히 저도. 예, 예,
왜냐면 아무래도 전력을 위해서라면, 팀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그래도 박준오 선수가 나오는 게 맞지 않나.
예. 예, 예. 네.
왜냐면 토스가 또 유리한 전장이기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이거 김민철 선수가 나왔다는 거는요, 이기겠다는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욕심 아니에요? 이기겠다.
예.
두 장, 여러분 아시죠? 두 장의 카드, 김택용이라는 카드도 그렇고 김민철이라는 카드도 그렇고 오늘 이 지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고이고이 간직해두고 써야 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럼요. 지금 택병록 성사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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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택벽록? 이거 굉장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김택용 선수가 아, 이런 나가리인데 <laughs> 이럴 수도 있겠고, 원래 우리가 예측한 것처럼 사실상 김택용 선수가 나와서 링앤글룸에서 저그를 찍을 거라는 거는 예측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박준오 선수가 나올 거라는 예측을 뒤집어 엎고 니드머니 간절좌인 김민철 선수가 나온다는 거.
네.
와, 토스 프로스님께서 150개로 66209번째 팬가입을 해주시면서 순회 닭꼬치 2만원권에 또 해당이 되셨습니다.
프로스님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첫 번째 매치업은 김택용 대 김민철은 오늘 이 순회닭꼬치 KCM 종족 최강전 네 번째 시즌의 4주차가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지 정말 쉽지 않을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예고편 같습니다.
네.
네.
야, 프로토스 대 저그전인데 김택용 대 김민철.
예.
게다가 맵은 링잉블룸. 야, 링잉블룸에서 김민철 선수가 나왔다는 거는 정말로 한 포인트 따내겠다.
예.
그리고 뒤까지 보면서 내가 조금 약간 그 니드모니 하겠다.
그렇죠. 네.
약간 올킬 그 다승왕까지도 노려보면서, 왜냐면 이번 시즌 김민철 선수가 0승 2패예요.
맞아요.
지금 성적이 김민철 이름값에 뭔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상 또 하나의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두 선수 모두 다 2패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는 이제 3패가 돼요. 그러면은 다승왕 경쟁에서 사실상 멀어집니다.
멀어지죠.
패 관리가 안 돼서.
이게 정말 패 관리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저번 시즌도 그렇고 항상 보면은 패 점수에 따라서 뭔가 좀 이게 희비가 많이 갈렸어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선수분들은 준비가 벌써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가야겠죠. 자, 오늘의 첫 번째 꼬치부터 맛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기다리셨던 이 라인업 가지고 첫 번째 꼬치를 한번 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김택용 선수와 김민철 선수 링잉블룸에서 맛보시죠.
자, 링잉 블룸. 야, 재밌겠다. 꿀잼이다 이거.
예. 그러니까 더군다나 유영진 선수나 이영호 선수가 승을 너무 많이 쌓아놔서 패 관리가 안 되면 안 돼요.
네.
진짜.
맞죠, 맞죠.
2만원 상품권 받으려면 몇 개 써야 되는 150개 쏘면 됩니다. 남는 장사겠죠? 따져보시면은 자, 많이 응하시기 바라고요.
조금만 읽어주세요, 형님.
예. 그럴까요? 화면에서 벗어났습니까?
네.
자, 김택용 선수. 김택용 선수가 사실 그동안 나와가지고 첫 경기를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지난주에는 이제 임홍규 선수가 나와서 도재욱 선수랑 붙었었고, 이 2주차 때 임홍규 대 김택용이었었어요.
이번 시즌에서 김택용 선수가 선봉을 두 번 정도 예, 나왔었어요.
예, 1주차 개막전 때 하고 그때 김성대 선수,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김택용 선수, 저기 임홍규 선수.
<clears throat> 그때는 그쵸. 그때는 김택용 선수를, 아니 김성대 선수를 제압을 했었죠. 1주차 때는 1승 1패 기록하고 이제 마지막 주차에 그 임홍규 선수에게 일격을 맞으면서 좀 아쉽게 패배했는데, 그래도 김택용 선수 하면은 저그전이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맵도 링잉 블룸, 토스가 좀 기분 좋은 맵이기 때문에 굉장한 힘이 좀 실릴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요. 그 힘이 실릴 걸 알고 나온 게 지금 김민철이에요.
김민철 선수의 포스는 지난 주차였었던 그 3주차의 마지막 이영호와 김민철의 경기
와, 그거 아직도 기억납니다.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네, 정말로 이 선수는 그냥 정말 잘하는 선수예요.
네. 예, 안정적으로.
네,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그 약간 보장되는 경기력을 좀 약간 보여주는 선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고, 어떻게 극복을 할지, 네, 이게 좀 관건이겠죠.
예. 예. 오늘 그 채팅이 제일 많아요. 테란 어떻게 이기냐?
뭐 <laughs> 이기면 되죠. 테란으로서 테란 어떻게 잡으면 됩니까? 잘하면 됩니다.
그렇죠. 일단 김택용 선수는 선게이트 이후에 probe one search고요.
예. 예.
저그는 12드론 앞마당, 뒷마당이죠.
그렇습니다. 예. hatchery를 더 가져가고 있는 김민철 선수입니다.
네, 가져갑니다.
자, 역시나 첫 번째 매치업부터 김택용 대 김민철을 처리해서 그런지 시청자도 빠르게 쭉쭉쭉쭉 늘어나네요.
벌써 800, 야, 네.
예. 지금 시작한 지 몇 분 됐다고. <laughs> 경기 시간 2분 지났는데.
그러니까요. 네, 야, 정말.
이런 거 봐줘야지, 진짜.
그쵸, 그쵸. 자, 이게 보통의
포지. 아!
상황에서는요, one gate에서 더블 nexus를 가져가는 게 거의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지금 one gate에서 하나 더, 찌르기를 하나 더 준비하죠.
예.
야,
pylon 소환하고 있고, 일단 드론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네. 자, 일단 드론 잘 넘어갔어요.
자, 그렇죠. 두 마리가 이제 나와 있는 상황인데,
자, 이거 취소하고 cannon.
Cannon! Cannon!
아우!
오오오!
일단은 못 지었어요. 잡고 지어도 된다 마인드예요, 지금. 이거 김택용 선수의 뭔가 1+1 느낌의 지금 그거죠.
와! <laughs> 또 넘어오긴 했는데 드론 한 마리가.
근데 이거 하나로는 깨지 못하거든요. 최소 두 마리는 넘어가 줘야 이게 좀 깰 수 있고요.
예. 자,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두 마리!
근데 지금요, 문제는 자, 선게이트거든요.
예. 예.
zealot이 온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동원된 지금 드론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그렇죠. 자, 일단은 잘 막았어요, 뒷마당을.
예. 예.
그렇다면 이제 zealot의 추가적인 피해를 안 받아야 합니다.
벌써 드론 한 마리 죽었고, 못했고, 한참 못했고.
죽었고, 일 한참 못했고, 토스는 nexus 가져가고,
와, 깎아왔네. 어?
1! HP 1 살아남습니다.
아, 김민철도 지금 <laughs>
장난 아니에요.
초장부터 지금 장난 아닌데요.
예, 지금 완전 불땡맛이에요, 지금.
예.
자, 이거 HP 없는 거?
자, 골라서, 골라서. 오!
자, HP 없는 거가, 요거 한 마리 더 있었어요.
3kill. 자, 일단은 드론 두 마리.
자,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토스가 굉장히 이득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와중에 지금 creep sunken rush.
예. 그래도. 선방. 예. 아, 이거 왔네. 예, 왔네.
네, 이 와중에
안 보여서 그렇지. 예, 이 와중에.
자, 성공 깔끔하게 막아냅니다.
막았어요.
막아냈어요. 자, 그러면서 cannon까지 건설이 가능하거든요. 포즈가 있기 때문에.
예.
자, 여기에 사이버 코어 심시티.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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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어.
자, 그러면서 two zealot.
Two zealot.
근데 조금 위험할 수가 있는 게 zergling이 좀 많이 찍었어요. 드론 두 마리 더 갑니다.
드론까지 옵니다.
이거는 결단한 거죠.
드론까지 옵니다. 뒤 없습니다.
결단했어요.
이걸 얼마만큼 잘 막느냐.
예, 여기 지금 sunken 두 개 지으면서 이거 그냥 올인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 저글링 한 마리 들어갔고.
네, 모든 걸 다 걸었습니다.
자, cannon 워프되기 시작합니다.
자, 삼zealot이 이제 딱 나올 거거든요. 근데 여기 요쯤에서, 예.
드론이 오고 있는데 zealot 나와서 드론!
자, 아래 거 가뒀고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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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래 못 들어갔고.
자, two sunken 지었어요. 지금 이제 지어요.
짓기 시작합니다.
자, 캐논 워프 타이밍 좀 남았고요. 아, 김택용 선수 이거. 자, 김민철 선수가 이게 two cannon이 아니 이게 two cannon 완성이, 아이고 잠깐만요.
<laughs> 이거 뭐야?
자, creep 벌써 지금 변태 들어갔죠? 근데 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저글링 막았어요. 잠깐만요. 잠깐 좀만 더 볼게요. 좀만 더 볼게요. 자, 딜 붙고 있고요.
예?
자, 완성됐는데 오!
Sunken.
깨졌어요. 근데 이거 디캐논 완성돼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예, 예, 예.
자, 요거 오! 깨졌어!
오!
자, 저글링 옵니다. 막았죠? 막았죠?
야, 초반부터 왜 이래, 얘네들?
이거를 만약에 막는다?
예.
게임은 끝난 겁니다. 왜? 저글링 다수와 드론 2마리 투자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투자했죠.
그렇죠. 야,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저글링. 이거 마지막 기회예요.
자, 캐논이 쌩쌩한 상태로 남아있는 저글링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무시를 하고 들어가게 되면 발업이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엔 막힙니다.
아, 예.
그리고 이게 뒷마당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나오기가 힘들어요. 입구가 좁기 때문에 결국에는 막힌다는 얘기고요. 지금 probe 피해를 최대한으로 줘야 돼요. 최대한.
자, <laughs> 오늘 진짜 아주 개막전부터, 아니 개막전 1경기부터 장난 아닙니다.
네. 자, 그래도 멀티태스킹 싸움을 probe 강제 어택 싸움을 걸어주는데 그래도 좀 많이 잡아줬어요.
예. 근데 언젠간 저글링 다 죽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토스가 probe가 좀 많이 잡혀도요. 문제가 뭡니까? 테크예요.
아직 가스도 못 갔어요, 저거는.
가스도 못 갔어요. 근데 토스는
그러니까 Stargate 그냥
이거요. 막말 한번 할게요. 스카웃 찍어도 돼요. 아, 진짜로.
<laughs> 제발 <laughs> 오늘 장사 좀 흥하자 오늘.
그만큼 지금, 예, 토스가 유리한 거거든요. 김민철 선수.
아, <laughs>
김민철 선수가 이거 지금 대위기입니다.
야, 이걸 역전해낸다면 인정, 진짜 인정.
아, 이거는 테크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요.
아, 봤어요. 예, 다 봤어요.
probe로 지금 첫 가스 타이밍까지 보잖아요?
예.
그러면 편해요. 정말로.
스카웃 뽑을까? <laughs>
자원 없어진 걸로 봐서는 스카웃은 아닌 것 같고.
예, 아, 질러놨다.
야, 역러시.
아,
요것도 지금 벅찹니다. 지금 안 그래도 드론 숫자 보시면은 미네랄 캐는 거 본진 7마리인데 이거 막으려고 저글링 다수 찍죠? 근데 김택용 빼죠.
뺍니다.
야, 이 요리를 할 줄 아는 지금 남자예요.
이야, 그러니까요. 레시피를 잘 짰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방심 안 하네요.
이제 corsair 갑니다. 예, 이러면 맛집.
예, 이게 정말 방심 안 하는 플레이죠.
예, overlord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변현제 같은 선수였잖아요. 스카우트 찍었습니다, 진짜로. 예, 진짜로.
<laughs> 왜 변현제 선수가 인성에 문제 있나요?
그 친구가 약간 AB형이어가지고.
<laughs> 아, 예, 예, 예.
예. 자, 일단은 overlord 잡아주면서, 하지만 이게 좀 안정적인 게 one cannon까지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corsair로 잡아주고 있고요.
예. 예. 아, 첫 판부터 재밌다.
야, 이거 눈물을 머금고 hydralisk den을 타야죠. 아, 인구수가 이제 벌어집니다.
아, 탔는데. 예. 일찌감치 가스 테크를 밟아 나갔던 김택용 선수라서 overlord는 한동안 죽을 거고.
예.
김택용 선수가 probe 타격은 좀 사실 봤어요.
네.
하지만 테크 트리가 워낙 빨랐기 때문에 그런 이점을 가지고 지금 꾸준히 스노우볼을 계속 굴려주고 있고요.
예. 예. 뭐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만 김민철 선수가 내상을 많이 입었습니다.
야, 이거 김민철 선수가 진짜 이거 저격하러 나온 거거든요, 사실. 이게 예, 조금 약간 그 달리는 맵에서 나온 건데 이거 여기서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 정말 저그팀의 큰 타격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본인도 허무할 거고.
그쵸. 굉장히 허무할 겁니다. 그만큼 김택용 선수의 뭔가 이 캐논 러쉬와 더블은 선게이트 찌르기와 더블은 올인을 유도하게 하고 막는 것까지.
예, 예, 예.
야, 우리 또 현풍님께서 전투천재 형님이죠?
예, 전투천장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너무 1000개 너무 고맙습니다.
첫 판부터 정말 꼬치 꿰듯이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아, 이게 진짜 더군다나 왜냐면은 김택용 선수는 저그 맵을 골랐지 선수는 모르잖아요. 근데 김민철 선수는 알고 나온 건데.
모르죠. 예. 그러니까 저격을 하러 나온 건데 지금 경기는 좀 힘들어졌고요.
저게 진짜 저격이에요, 저격.
지금 상황이 얼마나 불리한지 나타내주는 노래요. 그리고 프로토스는 공발질이 이제 준비가 됩니다.
예, 질럿도 아껴놨어요.
네, 아껴놨어요. 그리고 커세어와 함께 들어갈 거거든요.
예.
공발질과 커세어와 함께 들어가게 되면 질럿은 막을지언정 오버는 못 지키고 오버를 지킬지언정 히드라는 못 지켜요.
예.
이거는 정말 이게 너무 진퇴양난인 상황이에요 지금.
옵니다. 옵니다. 야, 첫 경기부터 진짜 오늘 험난할 거라 그랬잖아요. 지옥일 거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형님 방금 리액션 뭐 하신 거예요?
네?
방금?
모르겠는데 난 이게 경기가 너무 워낙 재밌어가지고 일단은 감사드립니다, 사장님.
역행급 리액션이라 해가지고.
아, 그랬나요? 아이고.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그러니까 요거 막 zealot을 막더라도 오버를 못 지켜요.
네.
그만큼 스노우볼이 계속 굴러가고 있다는 거고.
아, GG!
아,
9분 35초. <laughs> 김택용스럽게.
이야.
아, 예.
완벽하게, 그리고 완벽한 멀티 싸움, 그리고 완벽한 빌드 초이스까지.
예. 예.
이게 보통의 정석인 상황에서 <clears throat> 그게 뭐라 할까요?
예.
그러니까 양념 닭꼬치에다가 마요, 그 청양 닭꼬치에다 마요 소스까지 뿌린 빌드였어요.
예. 레시피.
그러니까 하나 엣지 하나 더 준 그런 느낌의 빌드.
예, 예, 예,
잘 나오지 않는 빌드였거든요.
예.
제가 링잉블룸 경기를 많이 봐왔지만 정말 이게 포인트 있는 플레이, 그리고 그 상황에 맞는 대처까지.
예.
김민철 선수도 제 생각에는 정말 탁월한 판단이었습니다. 왜냐면 저글링 숫자, 그 zealot 숫자 계산해가지고 딱 투드론 가가지고 이게 변수를 둔 거잖아요.
네. 성큰.
야, 근데 그거를 정말 아슬아슬하게, 최고의 수비가 아슬한 수비잖아요.
아슬아슬하게. 그렇죠. 그렇죠. 제일 재밌는 거. 예.
막아내면서 야, 경기를 급속도로 또 유리하게 해서 끌고 가서 결국 GG를 받아내는.
네. 자, 주식회사 현풍 그 사장님, 우리 그 축복 좀 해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면 <laughs> 되게, 왜냐면 말씀을 안 하세요, 보통.
예. 별로 안 원하실 것 같아요.
예, 안 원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맛있는 경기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냐면은 그 도재욱 선수 입장으로서도 늘 종최에서 김민철한테 sniping 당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잘라줬어요.
잘라줬죠.
그럼 이제 김택용 선수의 그 패턴이 되느냐?
지금 약간 일단은 토스가 그 짜여진 그림 판에서 정말 최고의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저그팀은 조금, 예, 위기가 약간은 도래했다라고 느껴지네요.
야, 그렇죠. 그런데 또 이게 뭐냐면 테란은 오늘 아시는 것처럼 후덜덜입니다. 이러면은 테란은 먼저 나가고 싶을 거고
야, 김택용 선수와 유영진, 이영호, 이재호.
이영호, 이재호.
야, 너 누가 나와도 이거는
<laughs> 자, 그럼 빨리 더그아웃으로 가보고 싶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김택용 선수 맵 어디를 고를지. 자, 김택용 선수는 맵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진짜 어마어마한 이영호, 유영진, 이재호 중에 한 명이 나옵니다. 다승왕 경쟁도 있고요.
예, 이영호 선수 지금 5포인트, 유영진 선수 7포인트.
예, 7.
야,
이재호 이 판에 빠지면 섭섭하죠.
예, 이재호인데 지금 몇 시즌 연속 테란 1위인데,
<laughs> 이재호인데. 예. 상 안 걸렸을 때.
안 걸렸을 때 걸리니까 0승 2패하고,
<laughs> 그러니까 웃기는 게. <laughs> 그러니까. 실피드.
아, 0승 1패 실피드
자, 그러면 이제 넘어갑니다. 테라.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날마다 볼 수 있는 경기가 아닙니다. 경기가 빨리 끝나는데 굉장히 매웠습니다.
정말 매웠고요.
네.
야, 여기 실피드
자, 이영호냐, 유영진이냐, 이재호냐?
이재호 선수가 뭔가 좀 나올 것 같긴 해요.
나는 그럴 것 같아. 저도. 그렇지! 이재호.
아오, 리재호 좋은 선택이라고 느껴지네요.
예. 테란도 세게 나옵니다. 이재호 선수도 이제 오늘 뭐 이렇게 김택용 선수부터 해서 차근차근 차근 킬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
네. 쌓아서 오늘 이재호 선수 마인드는 나도 5승쯤 해서 참가하겠다.
예. 그렇지. 그렇지. 고판에 끼겠다.
333만원 상금에 발을 담궈 보겠다.
그렇죠.
왜? 나 여태까지 1위만 한 테란이야.
뭔가 지금 테란 진영은 아이고 더 야콥님, 야콥이거든요.
예. 아이고, 우리 아, 그래요?
예, 야콥.
더 제이콥 아니에요?
예, 저건 이제 야로 있습니다. 예, 야곱이라고도 하죠.
그렇습니까? 야고.
예, 300개로 662번째 팬가입이 되셨고, 그러면 수내닭꼬치 상품권 2장.
너무 고맙습니다. 2장. 4만원.
예, 꼭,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4만원. 저도 배송이 왔어요.
예. 예, 예, 예.
되게 일찍 오더라고요. 바로 그 다다음 날에 왔는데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예.
받으니까. 이게 제가 볼 때 선물하기에도 정말 좋아요.
예. 그러니까 제발 좀 쪽지 차단하지 마시고요. 열어두시고요. 제발 그리고 주소 좀 제대로 써주십시오.
맞아요.
진짜.
그 쪽지 차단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안 됩니다.
예, 쪽지 차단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언젠가 까먹고 옛날에 해놓고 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예.
그거 한번 확인하시고, 예, 쪽지로 이제 주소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예. 예, 자, 일단은 그럼 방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김택용 선수와 이재호 선수가 뛸 실피드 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뭐 그 임진묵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종최는 다른 리그와 달리 흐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네. 있죠. 지금 김택용 선수는 그 흐름 좋은 배에 탑승했어요, 일단.
예. 그렇죠. 말하자면은 활주로 끝에 딱 서가지고 쫙 이제 가속 붙이기 시작하는데 이륙을 하려면 한 2킬, 3킬 정도 해야지 이륙이 되죠.
네. <laughs> 맞죠, 맞죠. 그러면 이제 날개를 펼치고 정말로 끝이 보이지 않는 승리를 또 그 흐름을 또 탈 수가 있고요.
예, 그런 날개를 다루는 거. 예. 그렇죠. 그럴 때 이영호 선수가 그 열주정 미사일 같은 거 쏴가지고 떨구고
<laughs> 열추적까지?
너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아니면 대공포 이런 걸로 <laughs> 그래서 볼만할 것 같습니다. 자, 이재호 선수도 지금 이제 4주차를 달리고 있는 와중에 아직까지는 이재호스럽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럼요. 네. 이재호 선수가 4주차까지 했는데 지금 0승 1패. 아, 요거는 너무 어울리지 않는, 정말 어울리지가 않는 그런 느낌이고요.
말이 안 되지. 예.
지금 스타트하라고 난리 났거든요.
<laughs> 이재호 선수가 지금 가자 빨리 좀 제발 go go 스타트 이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준비가 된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예, 자, 김택용 선수가 이겼습니다. 2kill 중입니다. 자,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경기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택용 선수와 이재호 선수가 셰프입니다. 아, 웅이콩이님, 메말라가던 제 인생에서 정말 순애닭꼬치 단 하나만으로 다시 열정과 희망을 얻었습니다. 맛있는 음식의 힘이란 참 대단합니다. 그랬더니 원래 채팅 안 하시는 분이거든요, 이분이.
네.
우와. 우와.
정말 간결하네요.
예, 진짜 뭔가 아, 감사합니다.
우와. <clears throat>
뭐 열심히 좋은 음식으로 대접해 이것도 아니고 그냥 우와.
아니 대표님 요새는 우와 이러면 안 되고요. 우왕 하셔야 돼요. 예, 이응 하나 더 붙이세요. 우왕.
바꾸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살짝 예, 틀딱 느낌이었어요.
자, 웅이콩이님 <laughs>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이 경기 약간 매 경기마다 재밌어요.
네.
와.
재밌어요, 재밌어요. 예. 일단 12시 프로토스 bisu 1kill 중 bisu 프로토스고요.
네. 예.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연속 킬을 김택용 선수가 그동안 못했다라는 거죠. 네.
못했는데 이 선수가 또 못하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네.
예, 충분히 올킬 포텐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어색하죠. 예.
이재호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laughs> 못 볼 걸 봐버렸어요. 이재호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상대 전적은 6대1.
네. 누가 6이죠?
누가 이기겠어요?
이재호? 와.
<laughs> 이 정도면은
네. 약간 그 천적 느낌이 나긴 하네요. 하지만 여기는 지금 종족 최강전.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방금 뭐 그런 거 같아요. 토스의 김택용 대 김민철은 예, 말씀하시죠.
자, 지금 빌드 보시면은 테란 일단 barrack 더블이에요.
예. 예.
근데 토스 전진 게이트입니다.
예.
좋아요.
예.
토스가 빌드 먹었어요, 일단.
서치를 일단 5시로 가니까 나머지 있는 위치를 알 것이고.
네. 오히려 이게 첫 서치가 안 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
대처를 바로 하고, 만약에 첫 서치가 빠르게 오게 되면 좀 9게이트를 의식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맞아, 맞아. 예. 예, 예, 예. 그렇지. 예.
우리 위스키님, 아이고 또 2장, 네, 너무
위스키님 고맙습니다. 예, 예. 닭꼬치 2장, 2만원짜리 2장, 4만원에 해당되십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그래도 이재호 선수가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건 12서치를 했는데 첫 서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그 투서플과 가스를 지어주고 벙커를 지어주면서 그 원활한 대처가 좀 가능하다는 점.
예, 올라갑니다. 막아야지.
이렇게 되면은 이재호 선수도 기분이 나쁘진 않습니다.
예, 예, 예.
네, 요거를 만약에 그 빨리 못 봤을 경우에는 마린 생산을 살짝 쉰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었는데, 일단은 이렇게 되면 사고는 없어요.
봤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자, 공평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김택용 선수도 이재호 선수의 build 상황이나 tech 상황을 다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벙커 바로 지으려 하는데, 예, probe로 최대한 견제하고 있죠.
견제하고 있는.
marine이 태어나기 전까지.
그랬더니 SCV 하나 더 나오고 있고 marine 딱 때마침 나왔습니다.
자, 요거 HP가 조금 많이 달아 있습니다.
예.
하지만 벙커 타이밍이 정말 아름답게 완성이 될 것 같죠.
그렇죠. one zealot이 달려오고 있는 상황. 뭔가 두 선수 모두 다 잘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재호 선수는 가스와 서플 지어줬고요.
역시 상대가 상대니만큼.
<clears throat> 네, 무리하지 않아요. 김택용 선수도.
예.
하지만 여기서는 살짝 간을 볼 수 있어요. two zealot을 무시하고 들어간다든지 뭐 그런 느낌으로. <clears throat> 자, 근데 지금 김택용 선수가 가스를 올려놓고 바로 nexus를 갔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코어를 생략하고 상대의 build를 봤기 때문에, 상대의 build를 봤다기보다 상대의 barrack 위치를
예.